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와우! 2월의 2주차 아제로스에는 어떤 소식이 찾아올지 함께 확인해보시죠. 달의 축제 이벤트가 2월 16일부터 진행됩니다. 아제로스 전역에 있는 장로를 만나 선조의 주화를 모아 수집품을 구매할 수 있죠. 달빛 발사대, 탈것과 같은 다양한 수집품을 구매해보세요. 이번 달은 여행자의 인장을 500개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전에 출시된 수집품들을 도르노갈 특별 NPC에게 구매할 수 있으니 원하는 수집품을 할인된 가격에 구매해보세요. 금주의 쐐기드로픽스는 탐식 경화입니다. 주기적으로 아군에게 걸리는 디버프를 빠르게 해제해야 하는 주간이죠. 대처에 실패하면 적이 강화되니 해제 기술이나 자가치유 능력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주세요. 이번 주에 주간 이벤트는 애완동물 대전 보너스 이벤트와 구렁 보너스 이벤트가 함께 진행됩니다. 애완동물이 얻는 경험치가 증가하고 구렁에서 얻는 동료 경험치가 증가하는 주간이죠. 온누리의 사랑을 이벤트가 이번 주에도 진행됩니다. 탈 것에 관심이 있다면 이벤트 던전도 놓치지 마세요. 건멋대 하우징 2시즌 라이브 스트리밍 이벤트가 2월 14일 오후 7시에 진행됩니다. 푸짐한 시청자 경품도 함께 준비되어 있으니 본방송을 시청하여 개성 있는 집에 투표해보세요. 블리자드 샵에서 신규 상품 아누비사스 감시자 꾸러미가 추가되었습니다. 형상변환 세트와 함께 여행자의 인장 700개가 포함되어 있으니 수집품에 관심 있다면 구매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